한국형 전투기 프로젝트에 아랍에미리트 참여 가능성, 보라매는 중동으로 날아갈 수 있을까? 중국의 군사 전문 기자 왕준지 까오치앙이 중국 관영 매체 펑파이 신문에 기고한 군사 칼럼과 중국 네티즌 댓글 반응 번역입니다. 최근 글로벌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아랍에미리트 타와준 경제협의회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연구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다는 의사를 한국 측에 표명했다. 만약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의 초기 협력국 중 하나인 인도네시아가 프로젝트에서 철수한다면 아랍에미리트는 사업 지분을 인수할 의향이 있다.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한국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스텔스 전투기 수출국이 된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강점. 현재 국제 군수시장에서 양산 단계에 진입하여 판매 중인 유일한 스텔스 전투기는 미국의 에프 삼십오뿐이다. 미국은 자국의 이익과 국제관계 등을 고려하기에 누구나 구매를 원한다고 해서 구매 승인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심지어 북대서양 조약기구 회원국인 튀르키예조차도 러시아의 에스 사백 대공 미사일 시스템을 구매한 것이 문제가 되면서 이미 출고된 에프 삼십오 에이의 튀르키예 인도가 제한되고 튀르키예는 프로그램에서 퇴출되었다. 따라서 스텔스 전투기를 갈망하지만 자체 개발 능력이 없는 많은 국가들로부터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높은 잠재적 시장 가치를 형성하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의 에프 삼십오, 중국의 젠 삼십오, 러시아의 수호이 칠십오와 비교할 때 전반적인 성능에서 미흡한 점이 있지만 강점 또한 아주 명확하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술적 성숙함, 낮은 위험성, 신속하고 정교한 연구개발 진행, 높은 가성비, 다양한 모델의 제공, 포괄적인 나토 표준 기술의 채택, 우수한 탄약 및 부품의 범용성 등 여러 측면에서 장점이 있으며 그것이 아랍에미리트와 같은 중동의 큰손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선호하는 주요 이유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공기역학적 레이아웃에 있어서 에프 이십이 랩터의 성숙한 디자인을 참고했으며 항공장비와 엔진, 무장은 다수의 기성기술과 제품을 채용했다. 그 중에서도 엔진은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에서 라이센스한 에프 사십사 지이 사백 케이 엔진을 선택했으며 이 엔진은 현재 세계에서 최고의 중추력 터보팬 엔진 중 하나이다. 또한 기관포와 공대공 미사일 등은 미국과 유럽에서 직수입한 제품을 탑재한다. 이와 같은 접근 방식은 전체 개발 과정의 리스크를 크게 낮추고 비용을 절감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성숙한 기술의 채용은 리스크가 작고 비용 효율적이라는 점 외에도 한국형 전투기가 다른 나라들보다 빠르게 개발되는 것을 가능케 했다. 실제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연구개발 속도는 상당히 빠른 것이다. 전체 프로젝트는 이천십오 년에 시작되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에 설계 검토가 완료되었으며 이천이십일 년에 첫 번째 시제기가 조립되어 생산라인에서 출고됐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성공적으로 첫 번째 시험 비행을 마쳤으며 그 이후 여섯 대의 시제기가 생산되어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모든 시제기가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 특히 올해에는 초음속 비행 및 무기 발사 등의 시험을 차례로 완료했으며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획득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단계별 개발 전략은 대단히 현명했다고 평가할 수 있다. 처음으로 전투기를 개발하는 나라에서 에프 삼십오와 에프 이십이에 버금가는 첨단 오 세대 전투기를 단번에 개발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이에 카이는 개발 전략을 삼 단계로 구성함으로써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사 점 오 세대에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의 점진적인 도약을 완성한다는 계획을 세웠다. 이러한 단계별 진화 방식은 한국의 항공산업을 발전시키고 국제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이며 긴 시간과 노력을 들여 쌓아온 경험을 통해 카이는 미래에 더욱 강력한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을 것이다. 자주국방을 꿈꾸는 아랍에미리트 연합. 아랍에미리트 군대는 그동안 유럽과 미국의 방산무기에 대한 컨택이 활발했고 수많은 무기체계를 도입하기도 했다. 그러나 스텔스 전투기와 같은 첨단 무기체계의 경우 미국에 여러 번 구매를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했다. 반복되는 좌절 끝에 아랍에미리트는 이천이십일 년 프랑스 다쏘사의 팔십 대의 라팔 전투기를 주문했다. 이것은 라팔 전투기의 역사상 가장 큰 수출 주문이었다. 사실 아랍에미리트가 첨단 전투기를 구매하는 데에는 다른 선택지도 있었다. 예를 들어 러시아는 수호이 칠십오 스텔스 전투기의 실물 크기 모형을 아랍에미리트의 두바이 항공전에 공개 전시했다. 중국의 선양항공기 제작공사도 두바이 항공전에서 여러 차례 에프씨 삼십일 스텔스 전투기 모형을 전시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아랍에미리트는 가장 최근에 등장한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게 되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중러 전투기와 비교했을 때 전반적으로 나토의 기술 표준을 따르며 거의 모든 서방권 무기와 탄약을 탑재 및 발사할 수 있고 가성비 또한 매우 뛰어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개발 초기부터 단좌형과 복좌형 모델을 모두 설계했는데 이는 첨단 복좌형 고등훈련기가 시급한 아랍에미리트 공군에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아랍에미리트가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의 연구개발 및 생산 과정에 깊이 참여함으로써 이 선진 전투기의 조립 라인을 자국 내에 구축할 수 있게 되며 자국 항공산업을 육성하는 데 필요한 토대를 마련할 수 있다는 점이다. 최근 몇 년 동안 걸프 협력회의 구성국가들은 더 이상 다른 국가에서 완제품 무기장비를 수입하는 데 만족하지 않고 국방산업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아랍에미리트는 대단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나라이다. 이천이십일 년 아랍에미리트는 새로운 국가산업개발 전략 계획을 발표하며 방위산업을 최우선 과제로 삼았고 엣지그룹으로 대표되는 여러 아랍에미리트의 방산기업들이 빠르게 부상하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말레이시아 랑카위 항공전에서 필자는 아랍에미리트 방산기업이 전시한 다양한 종류의 첨단 무기 장비를 볼 수 있었다. 여기에는 자동소총과 저격소총, 유도폭탄, 순항미사일, 무인기와 무인차량, 소형 수상함정도 있었다. 이러한 무기 장비는 자국 군대의 수요를 충족시킬 뿐만 아니라 수출도 가능케 한다. 한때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무기 수입국이었던 아랍에미리트는 현재 아홉 번째로 떨어졌으며 반대로 중동 및 서아시아 지역에서 세 번째로 큰 무기 수출국이 되었다. 그러나 아랍에미리트의 방산업체들이 생산하는 무기와 장비의 종류는 아직 매우 한정적이며 대부분이 탄약 및 소형 무인 장비 위주로 생산되고 있다. 따라서 아랍에미리트의 방위산업이 다음 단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대형 주력 무기의 연구와 생산 능력 확보가 필수적이다. 그러나 아랍에미리트의 자체 중공업 기반은 상대적으로 약하고 생산시설과 생산장비 구축뿐만 아니라 방위산업의 설계 및 생산에 종사하는 인력도 매우 부족하다. 따라서 아랍에미리트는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한국 기업을 스승으로 삼으며 기술을 도입하고 이를 계기로 자체 설계 생산 능력을 갖추는 것이 훌륭한 발전 경로가 될 것이다. 앞서 아랍에미리트는 이천십칠 년 한국으로부터 천무 다연장 로켓을 구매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십오억 달러를 들여 천궁투 중거리 방공 미사일 시스템을 구매하는 등 양국은 이미 무기장비 및 군사기술에서 성공적인 협력 사례가 있었다. 올해 일월에는 한국 대통령이 아랍에미리트를 방문하는 동안 항공산업에 중점을 둔 일련의 방위산업 협력 협정을 체결하기도 했다. 특히 양국은 한국이 연구 중인 엠씨엑스를 기반으로 한 첨단 대형 군용 수송기를 공동 개발하기로 결정했다. 이는 미국의 씨 십칠 대형 전술 수송기 생산이 중단되면서 아랍에미리트 공군의 첨단 대형 수송기 조달이 어려워졌고 한국 공군도 비슷한 수요를 가지고 있어 양국의 이해관계가 맞물렸기 때문이다. 요약하면 아랍에미리트가 자국의 방위산업 시스템을 구축해야 하는 절박한 필요성과 아랍에미리트와 한국 간의 장기적인 군사기술 협력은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가 다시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좋은 토대를 제공한 것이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의 초기 협력 파트너였던 인도네시아는 불확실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으며 특히 한국 측에 지불해야 할 연구개발비를 장기간 연체하고 있어 한국 측을 화나게 하고 있다. 이건 역시 한국 정부와 기업들이 새로운 파트너를 찾길 원하는 이유 중 하나이다. 당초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맺은 협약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의 전체 연구개발 비용 중에서 한국 정부가 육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카이와 인도네시아가 각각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기로 했다. 따라서 인도네시아는 한국 측에 약 십삼억 달러의 연구개발비를 지불해야 하며 또한 이 비용을 모두 지불하고 난 후에도 최소 오십 대 이상의 전투기를 발주해야 한다. 그러나 인도네시아는 장기간 연구개발 비용을 연체했을 뿐만 아니라 일부 금액을 현물로 대납할 것을 요구했고 프랑스와 라팔 마흔두 대를 계약한 것에 더해 최근에는 미국 보잉사와 에프 십오 이엑스 스물네 대 구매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하면서 한국에 지불해야 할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의 연구개발비가 또다시 지연될 가능성이 생겼다.
인도네시아와의 불협화음이 계속됨에 따라 한국 정부와 카이는 인도네시아의 프로젝트 참여가 케이에프 이십일 블락 원 단계에 제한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했다. 따라서 필자는 아랍에미리트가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의 블락 투 단계와 블락 쓰리 단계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 블락 쓰리 단계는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로 아랍에미리트 공군은 진정한 스텔스 전투기를 보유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랍에미리트는 걸프 협력회의에서 특별한 지위를 가지고 있는 국가라는 점이다. 만약 케이에프 이십일 블락 투 단계에서 한국과 아랍에미리트가 협력하면 사우디와 같은 다른 걸프 국가, 나아가 북아프리카나 말레이시아 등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특히 사우디와 같은 방산계 큰손이 움직이면 북아프리카 마그레브 지역, 예를 들면 이집트와 같은 국가들은 군비 계획의 지표로 참고할 것이다. 이러한 국가들은 최소 삼백 대 이상의 잠재 시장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이는 한국의 항공우주 산업에 상당한 경제 효과를 가져올 것이다. 이 거대 시장의 생산 가치는 삼백억 달러 이상으로 추산되며 후속 군수 지원, 기술 협력, 인력 교육 등을 포함하면 이 시장의 가치는 두 배가 될 수 있다. 에프 삼십오보다 적어도 삼십 퍼센트 저렴하고 사 세대 전투기에 비해 스텔스 성능이 대폭 향상되었으며 세계 주류급의 항전 장비를 갖춘 준스텔스 전투기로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많은 국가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전투기일 것이다. 이것 참 걱정되네. 젠 삼십오는 우리가 쓰기에도 구리단 말이야. 우리는 너무 뒤처져 있어. 예전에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시장도 이런 식으로 케이 나인 자주포에 빼앗겨버렸고 이 년 전에야 국내외 무기시장에 대응 제품을 출시했는데 자국군에도 그다지 쓸모가 없는 걸 어떤 나라가 믿고 구매할 수 있겠어. 그리고 전차와 보병전투차도 마찬가지야. 비티포와 비엔투엔이는 케이투와 레드백 장갑차에 비해 정말 나은 점이 하나도 없어. 앞으로도 대외 무기시장에서 더 많은 패배를 당하게 될 거야. 한국 제품을 사는 것은 한국과 미국에게 보호비를 지불하는 아주 간단하고 명쾌한 이치야. 젠 삼십오가 항모용 함재기라면 수출이 불가능할 거야. 울고 싶은 건 러시아의 에스유 칠십오겠지. 러시아 계열 무기들은 러우 전쟁 이후 시장에서 쓰레기 취급이고 공짜로 준다 해도 마다할 정도야. 사실 지금 한국 경제가 거의 죽을 지경이라 미국 아버지가 뒤에서 서포트하고 있는 거야. 아랍에미리트는 나토 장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국제와 원활한 연동이 가능하고 무기거래는 주로 보호비와 동맹비로 이루어져. 결국 미국으로부터 계속 콩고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국은 미국 편에 설 수밖에 없어. 아랍에미리트를 포함한 중동 국가들이 미 정부의 에프 삼십오 에이를 요청했을 때 이스라엘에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해서 거절당했어. 그렇다면 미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스라엘에 위협이 되지 않을 것이라 판단하는 거야?
에프 삼십오는 구할 방법이 없고 튀르키예의 티에프엑스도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 남은 것은 한국밖에 없어. 적어도 한국제가 튀르키예보다 훨씬 믿을만 하니까. 튀르키예는 적어도 에프 삼십오의 중앙동체에 들어가는 주요 부품을 제작하는데 협력한 경험이 있어. 튀르키예가 어쩌다 에프 삼십오 구매 제안을 받게 됐는지 알지? 티에프엑스는 조립품에 불과한데 정치가 그렇게 혼란스럽고 불안정하면 유럽과 미국의 규제로 그냥 끝나버리는 거야. 한국은 그런 변수가 없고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해. 에프에이 오십도 국제시장에 꽤 팔렸고 군수산업이 훨씬 터프하지. 문화적 영향력도 중요한 요인 같은데 현재 한류가 중앙아시아와 중동 지역에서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